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여기 지난번에 그 페루바위솔이라고 제가 그 꽃핀 거 정리하면서 자구 떼어놓은 것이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어차피 그 꽃핀 거를 정리하면서 했던 거라 지금 식재를 안 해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요거 페루바위솔 여기 공간이 마침 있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심어준답니다. 원래 제가 요 가을 이제 장마철 끝나고 나서는 이걸 이제 안 해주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해 놓는답니다. 한답니다. 이렇게 말을 버벅거려. 아침부터 제가 이제 뜨겁기 전에 아침에 일찍이 이걸 한답니다. 이게 또 꽤 많아요, 자구가. 근데 이거를 뭐 그 옆에다 또 자리는 없고, 그래서 여기 하트바위솔 밭에 이렇게 한답니다. 이것도 여기다 다 못 심을 것 같을 정도로 많아요. 근데 이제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핀셋으로 하나하나, 아이고 얘 뭐가 딸려와. 제가 정리를 다 했는데 그냥 얘는 이제 솔방울과라 그냥 이렇게 던져놔도 사는 애이긴 해요. 얘가 또 꽃이 피면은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 이번에 꽃 핀 거 처음 봤는데. 이쪽으로도 더 심어야 되겠어요. 저건 뭐야, 풀인가 본데. 그래도 이쪽에 땅하고 다 연결이 돼 있는 자리라 다행히도 풀이 제가 여기를 자주 이제 풀을 뽑아주고 그러니까 몇 년 동안은 뭐 풀 자주 뽑아주면 괜찮을 거예요. 조금 더 저기를 높여서 해주면 된답니다. 아, 여기 시골이라 저게 또 이제 풀 작업 하나 봐요. 옆집에, 앞집에서. 그래서 풀 작업 하는 거라 기계 소리가 많이 나요.
이렇게 얹혀만, 요 뿌리가 없어요 지금 거의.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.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. 그러니까 그냥 얹혀만 주는 걸로 해야 되겠어요. 이쪽에 너무 큰 애들이 이쪽에 다 와 있네. 제가 뿌리를 좀 띄워줬는데도 <clears throat> 뿌리가 안 잘려진 게 있네. 요 하얀 돌은 마침 누가 저기 할머니가 수영장 할머니가 이제 뭐 쓰다가 남은 돌인지 제가 이제 이런 거 하는 거 알고 필요하면 갖다 쓰라고 그래갖고 줘서 이 경계선을 만들으니까 아이고 따라왔네. 경계선을 만들으니까 좋더라고요. 이걸로. 아마 뭐 수경 뭐지 수경 물에 키울 때 쓰는 그런 거를 화초 키울 때 쓰던 그런 것 같아요. 거기에 쓸 때 쓰는 돌. 그래도 이걸 해줌으로 인해서 그래도 좀 표시가 나니까 구분은 돼요. 뭐 이렇게 던져주면 되기는 하는데, 아이고 이거 바위솔은요 던져만 놔도 사는 게 바위솔이에요. 관심 없으면 잘 살고, 또 관심을 너무 줘도 얘네들이 아주 예민해요. 관심을 너무 줘도 얘네들은 안 돼요. 얘네들은 금방 늘어나기 때문에 빼곡히 안 심어도 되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지금 가을쯤 되면은 이걸 식재를 안 하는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한 번쯤은 이렇게 하기도 해요. 막 던져놓은 애들은 잘 산답니다. 굳이 뭐 쿡쿡 안 심어도 돼요. 이거 솔방울과는 그냥 이렇게만 놔도 잘 살아요. 어디다 심나 이제 거의 다 심어지긴 하는데 뭐 조그만 애들도 살면 살고 여기다가 자 돌을 참, 이렇게 이 풀난 거 있으면 이게 흔들어 갖고 이 땅속을 이렇게 흔들면, 아이고, 이게 제비꽃, 봄에 피는 제비꽃인데 이게 땅을 좀 흔들어서, 어이구, 뭐 뿌리가 엄청나요. 예. 온 김에 뿌리까지 또 뽑을 건 뽑는답니다. 아, 끊겼어. 뿌리가 끊겼어요. 자, 이렇게 잘 살아라. 자, 이렇게 심어줬답니다. 이게 페루바위솔이에요. 감사합니다.